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디엑스를 보실 건데 포스코DX 오늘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이천이백억이 몰리고 있는 지금 이때 여러분들 투자를 하셨습니까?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너무 안타깝지만 주식의 재발견 이제 만 이천이백 분이 넘으셨는데 이 만 이천이백 분에게 포스코DX 여러분들 일 일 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어요. 십 퍼센트 하락 쫄지 마세요. 오히려 계좌 망가집니다. 담으셔야죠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또 중요한 건 제가 우리 포스코DX 맞아요. 바닥 찍는다. 그럼 사 일 전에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패닉셀, 어, 제발 여러분들 매수 기회입니다. 절대 쫄지 마세요 라고도 말씀을 좀 드렸고요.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포스코디엑스가 엄청난 급등을 할 때 그 급등 이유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보다 명확히 설명한 사람 절대 없습니다. 눈 씻고 찾아보세요 라고 여러분들께 이 주 전에 삼천삼백 분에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DX 어저께 제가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일단 이 영상 안에서 확인을 먼저 하고 오시겠습니다. 아시겠죠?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포스코디엑스의 로봇은 산업용 로봇과 함께 물류 자동화 쪽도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겠고, 글로벌 시장 쪽으로 진출한다라고 하면 매출 다각화가 나오면서 뭐다? 맞아요. 가장 큰 악재, 이런 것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악재들을 해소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뭐다? 그렇습니다. 이런 악재를 알고 호재를 알아야, 여러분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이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포스코디엑스를 보신다면 지금의 포스코DX 주가 상승의 출발일까 아니면 계속 하락하는 모습일까 라고 하는 거에 여러분들 결정을 내릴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쵸? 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한마디 더 보태드렸어요. 여러분들 엄청난 폭락에 그리고 주가가 바닥일 때 나오는 악재는 눈을 감고 쓸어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가 바닥인데 나오는 악재는요, 눈을 감고 쓸어 담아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요, 포스코디엑스를 지금 더 이상 단순 이차전지 기업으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어, 기업들 중에 테슬라를 항상 비교해 드렸어요. 테슬라도 주가가 우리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주가를 보시게 되면요, 엄청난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던 우리 테슬라가 바로 이차전지 때문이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고점을 찍고 하락하기 시작했었을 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포스코디엑스와 똑같이 이차전지 캐짐에 딱 걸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어, 벗어나지 못하고 지속적인 하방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닥을 찍고 바닥을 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추세가 상승하는 전환점이 나왔던 이유가 뭐였어요?
테슬라를 더 이상 이차 전지로만 보게 된다면 주가가 비싸다. 하지만 테슬라를 에이아이 기업으로, 그리고 우주항공 기업으로, 거기다가 이차 전지 소재 기업으로 다시 바라본다면 주가가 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모멘텀이 있다. 제가 말씀한 게 아닙니다. 미국의 정말 많은 트레이더들, 그 중에도 어, 저와 같은 뭐 자산운용사들도 있, 있겠지만 정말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나와서 얘기를 한 거예요. 에이아이로 바라봐야 된다. 여러, 여러분들 보세요. 에이아이 바라보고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포스코 디엑스도 이제는 이차 전지로만 바라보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내용을 제가 이 영상 안에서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아, 보세요. 제가 초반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에이아이 로봇의 완벽 전환, 더 이상 이차 전지 아니다. 결국 매도하는 외인들의 목표는 개미털기다 라고 여러분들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요. 자, 이렇게 피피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한 가지 딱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목표가예요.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부탁 하나만 하겠습니다. 여기 좋아요, 여기 구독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일 초면 됩니다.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많은 성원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을 보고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절대 아닙니다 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어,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핵심 투자 리포트를 여러분들 받아보시면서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하신다면 포스코디엑스를 단순 에이아이 기업, 그냥 이차전지 기업 이렇게 단순하게 보지 않고 오히려 기업의 가치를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도 이렇게 핵심 투자 리포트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고 매주 한 리포트씩 나오면서 우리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제 번호, 제 번호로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핵심 투자 리포트 바로 배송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포스코디엑스에서 최근에 연결 재무제표 공시 기준이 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 가지가 딱 챙겨볼 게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요. 바로 긍정적인 요인과 맞아요, 부정적인 요인이 있고, 긍정적인 요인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 건 아, 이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 가지 체크해 볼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매출액만 보셔, 보시더라도 어때요? 당해 실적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일 점 칠 퍼센트로 아주 소폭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십삼 퍼센트나 증가하는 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가 체크를 해볼 건 뭐예요? 영업이익이에요. 영업이익이 전기 대비해서는 십일 퍼센트 정도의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분기, 그러니까 마지막 분기에 용을 써서 육십사 퍼센트라는 증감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미 바닥을 탁 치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해보-, 해보겠습니다. 당기순이익을 볼 건데 당기순이익도 보세요. 당해 실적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로 소폭의 약세를 보여줬지만 전년 동기에서 칠십오 퍼센트나 큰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바닥을 왜 쳐야 되냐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매출액은 늘었어요. 그쵸? 매출액은 늘었어요. 근데 실질적인 누적은 줄어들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분기에 육십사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려면 내부적으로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무조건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솔루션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솔루션? 그렇습니다. 솔루션, 바로 특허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포스코 디엑스를 이제는 단순히 제조기업으로만 바라본다. 이 제조기업을 만드는 회사로만 바라본다. 엔지니어링 기업으로만 바라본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주가가 비싸 보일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 현존하는 에이아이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뭐 여러분들 삼성 이런 애들이 왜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에이아이 기업들이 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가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바로 매출이 나오면 남는 게 장사니까요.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에이아이는요, 남는 게 장사예요. 영업을 하면 할수록 남는 게 돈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특허가 있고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얘네를 쓰게 되면 영업이익이 창출되는 어마어마한 이윤을 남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바로 스마트 팩토리 사업의 전력 자동화 시스템 자체가 확장되고 있구나. 자, 두 번째는 에이아이 및 자동화 솔루션이 도입이 증가되고 있구나. 비용 절감 노력을 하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금융 비용도 줄어들고 법인세 비용도 줄어들면서 실제 남는 돈이 많아지는 그런 기업이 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대폭 증가한다라는 거, 그리고 단기 순이익이 대폭 증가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수익성 개선의 신호와 비용 절감의 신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런 포스코디엑스라는 이 기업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건 바로 스마트 팩토리의 폭발적인 성장에 발맞춰서 에이아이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엄청난 기업으로 어, 거듭나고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여기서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바로 에이아이 아이오티 서비스를 통해서 제조 공정을 자동화하는 기술을 지금 가지고 있는 포스코디엑스가 포스코 그룹 내 철강 공정 및 자동화 쪽으로 로봇 기술을 지속적으로 적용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포스코, 이런 포스코의 여러분들 실적에 뭐다 뉴로메카를 통해서 우리 로봇 기술력을 실제로 사오고 있고 특허를 배우고 있고 로봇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 효율성이 삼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생산 라인을 전부 다 설비 가동률이 증가시키고 있다. 왜? 그렇습니다. 생산 효율성이 증가되는데 왜? 에이아이 모델 때문이고 왜? 로봇 기술을 작용했고 그로 인해서 자동화가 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철강, 제조업, 건설, 플랜트, 물통, 윤류 모든 분야에서 포스코디엑스가 포스코가 하는 일 모두 다 에이아이와 맞아요. 자동화 공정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그 담당을 포스코디엑스가 하고 있다. 그런데 이 포스코디엑스가 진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 바로 로봇이에요. 실제 이 로봇 산업은요, 사백억 달러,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년 십오 퍼센트 성장 예정이고요. 이 십오 퍼센트 성장 예정인 이 로봇 시장에 발맞춰서 포스코디엑스가 제조업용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뉴로메카를 통해서 물류창고 자동화 구축을 하고 있다. 거기다가 우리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가 하고 있는 반도체 산업의 로봇 팔 기술력까지 진행되면서 자동화 솔루션에 무인화 공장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게 바로 포스코디엑스다. 따라서 에이아이 로봇 기술을 활용해 산업 자동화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거를 언제 말씀을 드렸냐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 엄청난 급등을 한 이월 십구일 수요일날 여러분들께 더 이상 이차 전지 기업으로만 바라보지 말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제가 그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여러분들 바닥에서 악재는 눈을 감고 쓸어 담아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기다가 가장 중요한 게 우리나라에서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잘만 대응한다면 아주 급등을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인데, 자, 목표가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먼저 맞아요. 제가 포스코디엑스의 이 핵심 투자 리포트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런 것들 전부 다 정리가 된 이후에 맞아요. 그래야 다음에 이 기술적인 분석으로 들어갔을 때 이해가 되고 상승으로 베팅할 수가 있는 거지, 정보와 재료도 없이 그냥 여러분들 기술적인 분석만으로는 어때요? 이렇게 수익 구간을 잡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시켜드리지만 어떤 종목이든 수익이 나려면 수익이 나는 그 자리, 그러니까 매수 타점이 좋아야 돼요. 매수 타점이 좋아야 여러분들 바로 수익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극대화가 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바로 재료입니다. 그 회사의 재료를 알고 정보를 알아야 뭐다? 그렇습니다. 기술적인 분석을 했을 때 맞아, 삼박자가 맞아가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거나 급등을 먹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핵심 투자 리포트 아직도 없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이 리포트 받아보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마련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포스코디엑스가 우리 한번 급등을 했었던 적이 두 번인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때고요. 그리고 바로 이때였어요. 자, 이게 두 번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포스코디엑스가 외부로부터 매출이 나왔다라고 한 소식 속에 이렇게 한번 급등을 좀 해줬는데 급등을 했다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이렇게 많은 거래대금이 몰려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의 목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 이 자리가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길어졌구나. 그러면 이 구간 안에서라든가 아니면 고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물대가 출현될 확률이 높구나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서 제가 저점을 돌파할 때 이만 사천 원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정확하게 지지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떨어지니까 엄청난 하락 보여준 거 보이셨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타니까 어때요? 이만 사천 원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 한 번 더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박스권의 상단 부분인 삼만 원 선까지 한번 올라가 볼 건데 라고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삼만 원까지 가기 위해서 어때요? 여기서 엄청나게 힘을 이렇게 빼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어요. 무작정 삼만 원으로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 이유가 무서, 무엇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외국인들은 오늘 나가고 있어요. 개인분들이 정말 많이 올라타고 있고요. 연기금만이 지금 엄청난 순매수를 진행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이 상승은 단순 에이아이 기업으로서 저평가 기업들에 들어오는 수급이다. 그렇다는 건 개미분들이 어마어마하게 타 있는 우리 포스코디엑스에 분명히 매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분명히 여러분들 뭐예요? 눌림 구간이라는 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알고 이 눌림 구간이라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 포스코디엑스의 내부적인 가치를 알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눌림이다 아니다. 이 판단은 기업의 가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에서 아, 눌리겠지 하고 올라가겠지라고 해도 여러분들 뚫리고 내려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한번 눌릴 적이 있겠지만 눌렸으니까 여러분들 보이는 거예요. 과거인 거예요. 과거. 그런데 이때는요. 이거 이렇게 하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보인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분명히 이만 사천 원 선, 이 이만 육천 원 선, 이 가운데서 한 번에 눌림 구간이 나와요. 그때를 놓치지 않으시기만 하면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 여기 바닥에서 못 잡았는데, 나 여기 물려있는데, 나 이거 이제 극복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계신다면 지금부터는 정말 대응에 집중하도록 여러분들 정말 정말 중요한 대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대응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정말 완전히 바꿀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메모장을 좀 켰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악재가 포스코디엑스에서 나왔다. 포스코디엑스가 엄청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였어요? 미국 시장이었다. 미국 시장의 금리 때문이었다. 즉 포스코디엑스의 개별 이슈 하락이 전혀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거기다가 지지라인이었던 이만 사천 원을 하락 돌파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어, 매수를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였어요. 즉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다라는 건 뭐예요? 자동 손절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진짜 포스코디엑스가 하락해서 나오는 악재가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포스코디엑스를 이제는 이차 전지로만 바라보게 된다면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엠텍처럼 여러분들 보세요. 금양, 금양이라는 종목 보세요. 여러분들 똑같은 이차 전지입니다. 그쵸? 이차 전지인데 어마어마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개별 이슈도 좀 도, 도움이 됐겠지만 어마어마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자, 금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포스코 퓨처엠 볼까요, 여러분들? 포스코 퓨처엠. 여러분들 우리 급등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이차 전지 정통 기업 아니겠습니까? 포스코 엠텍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맞아요. 포스코 디엑스보다 못한 급등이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는요, 이제는 이차 전지가 아니라 우리 포스코 그룹 내에서 유일하게 에이아이를 하는 기업으로 여러분들 탈바꿈이 됐다. 즉 에이아이 기업으로 로봇 기업으로 보셔야지 이젠 이차 전지로만 보면 주가가 아직도 비쌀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이차 전지가 아직도 비싸다라고 하는데 이 시점에 이차 전지 캐즘이 맞아요. 완전히 완화가 되고 있어요. 실제 테슬라의 실적이 좀 올라오고 있고 이차 전지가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어요. 즉 이차 전지 캐즘 완화와 에이아이 수혜와 함께 뭐요? 로봇 산업에 대한 수혜까지 더해지니 어때요? 주가가 우리 포스코 그룹주 중에도 그리고 이차 전지 중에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포스코디엑스는요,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을 보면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주가의 상승 요인이 이제 많아졌다. 그리고 에이아이 smart factory, factory로 전력 자동화 사업 확대가 기업 성장 모멘텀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따라서 이러한 모습 속에 여러분들 오히려 대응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런 정보가 피-, 어, 있었기 때문이고, 대응이 또 잘 되려면 뭐다? 정보 전쟁에서 밀리면 안 된다. 이 대응이 잘 되려면 정보가 많아야 되고, 이 정보가 많으니까 뭐요? 바닥에서 나오는 악재는 뭐요? 맞아요. 눈을 감고, 어, 쓸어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도 여러분들 다 똑같은 맥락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디엑스를 가지고 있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이제는 포스코디엑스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 제가 우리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런 대응, 이런 목표가 잡고 어떻게 눌림목을 잡고 실질적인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어, 우리 성공 투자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계신다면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우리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여러분들 포스코 딱 세 글자죠. 세 글자 보내주시면요, 핵심 투자 리포트와 함께 매수 매도 타점 공개시켜드리는 저의 소통방 공개해드리고 있고 들어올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이런 오리엔탈 정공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과 어제 같이 잡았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삼월 오일이죠. 오리엔탈 정공 여러분들과 일 차 매수를 통해서 하루 만에 자, 칠 퍼센트 수익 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종가 매수를 통해서 아직도 이렇게 가져가고 있는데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이 나야 된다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 하루에 딱 한두 종목 가져가면서 수익 극대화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통방에서도 어, 나는 이렇게 단타 매일 하고 있는 이 테마주 매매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대장주 잡아가면서 최대한 좋은 수익 구간 나올 수 있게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지만 나는 주부입니다. 나는 어, 오전에 일을 합니다. 나는 단타가 안 맞아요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단기적인 거 말고 중기적으로 분기별로 여러분들 휴-, 히든 종목, 우리 히든 종목 잡아가면서 우리 뭐 휴림 로봇이라든가 최근에 하이젠 알앤엠 우리 백이십칠 퍼센트 수익권 나왔죠. 자, 이 종목도 한번 제가 확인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월 삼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좀 마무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자, 이월 삼일로 거슬러 가보면요. 이월 삼일 날, 어, 백이십칠 퍼센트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하이젠 알앤엠 이번에 비중 다 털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 종목도 히든 종목이었고요. 우리 휴림 로봇 또한 우리 칠십 퍼센트 정도 휴림 로봇 가져가고 있는데 이 종목도 바닥에서 잡아가면서 뭐다? 우리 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구가 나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지속적으로 히든 종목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 분기별로 이렇게 휴림 로봇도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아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누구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어, 지켜나가고, 어, 불려나가는 그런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어, 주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끝까지 영상 내용 좋았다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계신다면 이렇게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더 눌러주시면서 저에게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다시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포스코DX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